안녕하세요. 아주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우제 아빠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가을에 열릴 이천이십사 서울라이트 한강 빛섬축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의 가을밤을 더욱 화려하게 물들일 이 축제는 여의도 한강공원 일대에서 열리며 레이저와 빛, 미디어아트가 결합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자세한 내용과 함께 어떤 즐길거리들이 마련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서울라이트 한강 빛섬축제 개요. 서울시는 오는 시월 사일부터 십삼일까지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이천이십사 서울라이트 한강 빛섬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축제는 서울세계불꽃축제와 연계하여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한강을 배경으로 화려한 불꽃과 빛, 레이저, 미디어아트를 결합한 새로운 개념의 야간 빛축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레이저 아트 자연과 예술의 만남, 레이저 아트 프로그램은 빛과 미디어 아트로 한강의 랜드마크를 조성하는 전시입니다. 자연, 예술, 기술이 결합된 이 전시는 올해 처음으로 한강의 띄운 배 위에서 펼쳐지는 레이저 작품과 이디엠 공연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한강 위의 레이저와 음악이 어우러진 색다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라이트런 달리며 체험하는 빛의 예술, 라이트런은 시민들이 라이트봉을 들고 여의도 공원 일대를 달리는 비주얼 러닝 프로그램입니다. 시월 십이일 저녁 오 킬로미터 코스를 달리며 수많은 라이트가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무빙 라이트 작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분들은 빛섬축제 누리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빛섬 렉처 빛과 기술의 융합 강연. 빛섬 렉처는 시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는 야외 강연으로 빛과 미디어아트 작품 및 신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작가와 전문가, 기업 대표들의 강연과 함께 인디밴드 공연도 펼쳐지며 시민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양한 연계 프로그램과 이벤트, 축제 기간 동안 서울굿즈샵, 기업 홍보 체험, 라이트런 이벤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시민들을 기다립니다. 전시 구성과 작품 소개 등 축제의 상세한 내용은 구월 중 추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서울라이트 한강 빛섬축제는 한강의 자연을 배경으로 미디어아트와 빛을 결합하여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야간 축제를 제공합니다. 가을밤의 한강에서 도시 전체가 빛나는 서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서울라이트 한강 빛섬축제는 시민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가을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펼쳐지는 빛의 축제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기며 서울의 멋진 가을밤을 만끽해보세요. 이상 우제 아빠였습니다.